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귀신이 무서워서 몇 년 동안 독립을 못하고 있는 어린 영혼 한 분 모시고 왔어요. 짠해. 제목, 다 큰 성인 여자가 귀신이 너무 무서워 독립을 못하고 있어요. 언제? 귀신이 무서워 독립을 못한다는 말 믿겨지시나요? 여러분은 혹시 다 큰 성인 여자가 다른 것도 아니고 귀신이 너무 무서워서 독립을 못하고 있다라고 말하면 믿겨지시나요? 네, 맞아요. 바로 제 이야기입니다. 저는요, 세상에서 귀신이 제일 무서워요. 너무 무서워. 좀비나 드라큘라 같은 건 별로 안 무서운데 우리나라 귀신들 중에 처녀 귀신 있죠. 특히 막 주온이나 린 같은 사다코 같은 거, 그런 애들 너무 무서워요. 그런데 참 이게 또 어찌 보면 너무 한심하죠. 스물세 살짜리 성인이 다른 것도 아니고 귀신이 무서워 몇 년째 집에서 독립을 못하고 매일매일 서너 시간씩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니. 학교 왔다 갔다 하는 거 말하는 겁니다. 정말이지 너무 바보 같아서 한숨이 절로 나와요. 보통 다른 이십 대 초중반의 여자가 집을 나와 자기 혼자 자취를 하게 되면 성범죄나 좀도둑을 조심하자. 아, 이제 내가 스스로 밥하고 청소하고 빨래도 하는구나. 아씨, 자다가 벌레 나오면 어쩌지? 등등등. 보통 이 정도 걱정을 하는 게 정상이죠. 그런데 전 아니에요. 오직 귀신, 귀신만 걱정입니다. 근데요, 이게 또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잖아요. 성범죄? 이딴 거 문단속 철저히 하고 또 그 외 여러 가지 방범장치 같은 거 완전 개빡세게 달아놓으면 해결됩니다. 그런데 그 새끼가 이 모든 걸 뚫고 쳐들어왔다! 그럼 뭐 두 눈 꾹 감고 몽둥이라도 휘두르면 되는 거니까 그닥 겁나는 건 없는데 귀신은 아니야. 절대 아니죠. 막 벽을 뚫고 들어와가지고 하, 완전 무서워. 분명 몽둥이도 안 통할 거고 진짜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떨리고 무섭습니다. 차라리 나한테 제대로 된 영적 능력이 있으면 얘들 찾아올 때마다 확 영역으로 불살라버리면 되는데 나한텐 그런 능력이 쥐뿔 하나도 없으니까. 근데요, 제가 이 귀신이라고 하는 걸 그냥 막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무서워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어릴 때 제가 몸이 좀 아파서 그런진 모르겠는데 헛거 귀신 같은 거 본 적이 있었고 그것도 여러 번이에요. 특히 고등학교 다닐 때는 귀신이 툭하면 꿈에 나타나 가위 누르고 정말이지 지독하게 괴롭힘 당했습니다. 이건 안 당해본 사람은 절대 몰라요.
뭐 사실 아니 이게 뭔 개소리야 싶으시겠지만 저는 되게 심각해요. 진짜 너무 무섭고 또 어쩌다 가끔 귀신 꿈을 꾸잖아요. 그럼 얼굴 완전 썩어가지고 하루 종일 퀭 하고 기분도 우울한 데다 왠지 재수도 없어요. 저는 수년 전에 꾸었던 귀신 꿈도 다 기억합니다. 그만큼 저에겐 큰 일이고 심각한 고통이에요. 그야말로 두려움의 대상이자 공포의 축이죠. 거기다 밤잠을 못 자게 하니까 육체적으로 힘들기도 하고. 그래도 최근에 귀신을 본 적은 없습니다. 그리고 성인이 된 이후에는 귀신 꿈도 그렇게 자주 안 꿨고요. 물론 가끔 꾸긴 했지만 예전만큼은 아니죠. 아무튼 어른이 된 지금도 그래요. 어두운 밤중에 화장실 가는 거 완전 무섭고요. 훤한 대낮인데도 집에 저 혼자 있잖아요. 이것도 너무 무섭습니다. 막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일부러 신나는 노래 같은 거 틀어놓죠. 크게. 그리고 학교가 집에서 두 시간 거리인데 귀신이 <laughs> 무서워서 독립을 못한다니 도대체 이게 무슨 꼴이야. 하, 저는 도대체 언제가 되어야 이런 멍청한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걸까요? 그러고 보니 그래요. 제가 최근에 좀 느낀 게 있는데요. 하루는 너무 피곤한데 이상하게 잠이 안 와서, 그런 날 있죠. 되게 피곤한데 잠은 안 오는 날. 누워서 눈 감고 잠이 오기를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귓속인지 아니면 머릿속인지 모르겠어요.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떤 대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남자, 여자, 성별도 구분이 안 됐고요. 그냥 최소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막 서로 쑥덕거리는데 도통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언어였어요. 시간은 대충 십 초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바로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계란통을 잃어버린 거예요. 진짜 온 부엌을 다 뒤졌는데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찾는 걸 포기하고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데 헐, 없어진 그 계란통이 제 눈앞에 딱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진짜 놀라운 게 뭔 줄 아세요? 무슨 뭐 등잔 밑이 어둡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그냥 눈알이 달려있다면, 아니 더듬이만 있어도 찾을 수 있는 위치였어요. 그냥 그냥 보이는 위치에 있었습니다. 아무 데서나 봐도 보이는 거죠. 이거 뭘까요? 혹시 귀신이 장난치는 걸까요? 댓글 일 번. 아이고 니마! 밤늦게 쓰니 혼자 아무도 없는 빈집에 들어왔는데 침대 밑에 처녀 귀신이 있는 게 낫겠어요? 아니면 칼든 살인마가 있는 게 더 낫겠나요? 저도 아가씨 때는 그랬습니다. 사람 겁 하나도 안 났고 그 위에 놀이공원에 가면 귀신의 집 있죠. 그 근처도 못 갈 정도로 귀신을 되게 무서워했었는데요. 나이 좀 먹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. 거기다 자식까지 낳아보니 더더욱 그래요. 세상이 너무 흉흉해서 그런가? 귀신 따위 알도 아니야. 이 번.
에, 보니까 쓴이는 기운이 많이 허한 모양인데요. 보약 좀 지어 먹고 햇빛도 많이 쬐고 이불도 햇빛에 말리고 운동도 하고 그렇게 좀 바쁘게 살아보세요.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서운 세상이라고 이 아가씨야. 삼 번. 나도 이십 대 초반에 자취를 했었는데 처음엔 되게 좋았어요. 그런데 연속된 가위 눌림으로 심신이 지쳐버렸죠. 게다가 매번 꿈자리도 너무 안 좋고 그래서 몇 달 못 버티고 다시 본가로 들어갔거든요. 그 후 혼자 잠을 잔다는 게 너무 무서워졌는데 그래도 다시 상경해서 언니랑 살다가 지금은 남친이랑 사는데요. <laughs> 확실히 좋아요. 그러니까 써니도 남친을 만들어 같이 사세요. <laughs> 사 번. 귀신? 예, 맞아요. 엄청 무섭죠. 그런데 독립해보세요. 귀신은 일도 문제가 아닙니다. 창문으로 들어오는 사람 손, 창문 밖으로 보이는 사람 그림자, 현관문 잡고 흔드는 소리 등등등. 이럴 땐 진짜 차라리 귀신이라도 좋으니까 나 좀 도와줬으면 싶을 정도로 사람이 무서워질 거예요. 오 번. 아, 쓰니 너무 공감돼요. 저는 아직 이사는 아니고 그냥 여행 수준인데 혼자 여행 가면 무조건 당일치기만 합니다. 혼자서 호텔이나 펜션에서 몇 번 묵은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마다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 가위 눌리고 대화 소리 들리고 제 옆에서 막 계속 방방 뛰면서 깨우고 킥킥거리면서 웃고 그래가지고 진짜 그래, 이사를 갔다가 첫날부터 가위 눌리고 그 집에 귀신 있는 거 맞으면 진짜 알되니까 함부로 이사 못하는 거 완전 공감해요. 사람이 더 무섭다 생각하고 뭐 귀신 따위 아무것도 아니야! 저도 이러고 싶지만 잘 때마다 이렇게 시달리면 그게 또 그렇게 안 되거든. 사람이 무서운 거랑 귀신이 무서운 거 이거 비교할 필요 없어요. 그냥 둘 다 무서운 거야. 쓰니 만약 대처에 성공하면 후기 꼭 부탁드려요. 저도 곧 이사를 가야 하거든요. <laughs> 육 번. 저도 귀신이 너무 무서워 자취방부터 시작해서 평생 집은 무조건 원룸 생각 중이에요. 귀신보다 사람이 무섭다느니 뭐니 해도 귀신이 더 무서운 사람들 입장에서는 전혀 안 와닿잖아요. 진짜 공감합니다. 이 말이 맞는 게 그거예요. 사람들이 아 귀신 무서워 이러면 예를 들어서 귀신이 안 무서워하는 사람이 들으면 그게 되게 우습거든. 그런데 그걸 가지고 농락을 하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벌레 무서워하는 사람에게 그게 뭐가 무서워 이러면 기분 나쁘거든. 이게 사람이 더 무서워, 귀신 무서워하지만 이거는 전혀 위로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. 음, 이해되시죠? 음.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저도 귀신 얘기 하나 할까요? 귀신 얘기는 아니고 제가 꿈을 꿨었는데 옛날에 꾼 꿈입니다. 한 십, 한 오 년 됐나? 아무튼 그런데도 오래됐는데도 이 기억이 생생해요.
이게 귀신을 무서워하든 무서워하지 않든 꿈에서 귀신을 보게 되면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. 뭔가 싸늘하고 뭔, 어, 위협이 된다라는 그 느낌 있잖아. 특유의 그 차가운 느낌. 그런 게 와, 와요. 꿈에서 귀신을 보면 그게 온다고. 저도 그때 꿈에서 동네 앞에 그 사거리를 그냥 배회하고 있는데 눈앞에 귀신이 나타난 거야. 한, 한 이십 미터 앞에. 어떻게 생겼냐면 그 사다코 있죠. 링에 나오는 사다코. 걔처럼 똑같았어. 그냥 앞머리 다 가려져 있고 그 무슨 한복 같은 거 하얀 소복 같은 거 입고 어슬렁거리고 앞에 딱 서 있는데 제가 <laughs> 걔를 보는 순간 그랬어요. 어차피 도망을 갈 수 없다면 쟤를 설득을 해가지고 내 편을 만들어야겠다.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 꿈에서. 그래가지고 제가 걔한테 그랬습니다. 야, 너 혹시 다리가 아프면, 다리 아프냐? 아프면 이쪽으로 이, 올라와, 올라와, 이게 태워줄게. <laughs> 내가 진짜 이랬어. 그러니까 귀신이 오는 겁니다. 온다기보다 그냥 올라타더라고. 내 어깨 위에 올라탔어요. 올라타가지고 그 뒤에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막 무슨 대화를 주고받다가 되게 친해졌어. 그런 느낌 들더라고. 위협이 되고 무섭다라는 느낌보다는 아 이제 어, 아군이 됐구나, 안정적이다, 이런 기분이 팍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뭘 했냐면 갑자기 예, 제가 이게 멱살을 잡았어요. 제가 멱살을 잡아가지고 확 잡아당겼거든, 내 얼굴 앞으로. 그래가지고 <laughs> 걔가 얼굴이 가려져 있었단 말입니다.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잡아, 이렇게 머리카락을 잡아가지고 벌리려고 했어요. 얼굴을 보려고. 니, 니냐 면상 좀 보자 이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깔려고 하니까 얘는 팔을 잡고 안 놔주는 거야. 막, 막 그렇게 실랑이를 하다가 제가 걔한테 그랬어요. 너 내가 너 얼굴 봤으니까 두 번 죽기 싫으면 로또 번호 내놔라. 안 주면 네 무덤 찾아가서 불질러 버린다? 네, 그랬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얘가 도망을 가요. 그 중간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제가 걔를 쫓아갖고 어디 공원에 갔었어. 그러니까 얘가 막 귀신도 막 숨을 헐떡이더라고. <laughs> 이렇게 그러다가 얘가 무슨 누가 있었거든요. 거기 누군지 모르겠어. 누가 있었는데 걔가 마차 같은 걸 끌고 왔었어요. 마차, 까만 마차. 귀신이 그걸 타고 달 쪽으로 날아가 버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도망간 거죠. 저는 그 뒤를 막 쫓아가면서 야, 이 망할년아, 로또 내놔라. 죄송합니다. 재미없죠? <laughs> 그랬다고. 진짜로 꾼 꿈입니다, 이거.